추세가 한번 터지고 난 다음에는 일정 기간 동안은 횡보치는 경우들이 많으니 우리가 매도를 치고 싶으시면 역시 채널 상단에서 매도를 치시고, 반대로 하단 지역에서 양봉이 뜬다 싶으면 반등이 나오는가 보다 생각하시고 매도 포지션에다 이치를 청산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점 지역에서 매도 추격하는 거는 절대 금지. 안녕하십니까, 해외선물 전문가 마피아입니다. 자, 오늘은 해외선물 기초훈련 2탄으로 입문자분들께서 세력님들이 만드시는 파동에 어떤 패턴에서 가장 많이 속는지, 세력들이 우리를 속이는 그런 패턴을 갖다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30초 차트를 갖다 기준으로 채널과 볼린저밴드 선 그리고 일목균형표만 놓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밑에 신호는 stochastic slow, 우리 평소에 쓰던 화산 바다 신호고요. 입문자분들이 갖고 있는 가장 나쁜 매매 패턴이 이렇게 파동이 올라간다 싶으면은 매수를 갖다 이렇게 치시고요. 올라간다 싶으면 매수 치시고, 떨어진다 싶으면 매도 치시고, 이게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매매 패턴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하시는 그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정배열됐다, 역배열됐다 이런 기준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당연히 그러실 수밖에 없어요. 파동이 요 저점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갈 적에 아, 이제 정배열됐구나 싶어서 매수 치시면은 요 눌림 파동에 손절당하고 파동은 다시 우리를 손절시킨 다음에 파동의 패턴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요, 저는 저희 회원님들한테 가장 먼저 가르쳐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이 파동이 상승 파동이다 싶어가지고 매수 대응하고 싶으시면은 절대적인 조건이 요 채널 하단 자리, 볼린저밴드 하단 자리를 이용하셔야 돼요. 우리 이렇게 올라간다 싶어서 윗자리에서 매수 치면은 눌림 파동이 계속 나오죠. 우리를 갖다 이렇게 따돌리고 나서 파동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웬만해서는 추격 매매를 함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추격 매매는 추세가 크게 터지는 그 포인트를 알고서 아주 짧은 손절로 대응해야 되는 매매이기 때문에 입문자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매매는 아니에요. 자, 그럼 우리 규칙을 이렇게 정하죠. 여러분들이 이 파동을 갖다가 상승하고 있구나라고 느끼시고 매수를 치고 싶으시면은 무조건 요 바다 신호를 기다리세요. 요 바다 신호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왕이면 바다 신호와 채널 하단 자리를 갖다가 일치할 때 이런 포인트를 갖다 이용하셔서 대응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동이 흔드는 패턴에 손실을 보시는 경우를 갖다 많이 줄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는 첫 번째 속임수 피하는 패턴이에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를 볼까요? 이 파동은 이렇게 양운을 끼고 상승이 이어지다가 그 다음에 양운이 종료가 되면서 하방으로 이렇게 추세가 크게 터졌죠. 한 50포인트 정도 하락을 한 이런 패턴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매수를 치고 싶을 적에는 하단 자리에서 매수를 쳤었죠. 그리고 신호는 바다 신호가 필요했고요. 반대로 여러분들 매도를 치고 싶으시면은 꼭 필요한 신호가 화산 신호고요. 첫 번째 화산 신호는 기본이에요. 두 번째 뭐가 필요하냐? 기왕이면은 이렇게 우문이 출현한 이후에 화산 신호는 여러분들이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아져요. 아무래도 양운이 있으면 상방의 기운이 좀 강하고 우문이 출현하면은 하방의 기운이 좀 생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파동이 이제 하방 가는구나 싶으면은 이렇게 저점 자리에서 함부로 추격하시는 게 아니라, 추격하시면은 항상 이렇게 흔드는 파동에 당하시니까 침착하게 기다리셨다가 화산 신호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는데, 이 자리는 아쉽게 채널 상단 자리는 들치고 지금 파동이 나왔죠. 이렇게 우리가 진입 자리를 놓치더라도 기왕이면은 우리가 매매하는 조건, 매도 치고 싶으면 화산 신호에서, 그리고 진입 자리는 채널 상단 자리에서 이렇게 치시면 좋아요. 내가 만약에 요 상단 자리를 기다리다가 진입 타점을 못 잡았다 그러면은 딱 이렇게 우문이 붕괴되는 이런 기준점을 잡고서 아주 짧은 손절로 매도를 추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추격 매매는 아주 짧은 손절로 대응하셔야 돼요. 보통 추세가 터지는 경우는 10번 중에 두세 번밖에 안 돼요. 지금 이런 매매법을 저랑 같이 공부하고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유튜브 사정상 아주 깊은 내용들은 설명을 못 드리니까 여러분들 밑에 올려드린 이 링크로 노란 카톡방 찾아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정기적인 교육이 있을 때 정보를 드리고 또 제가 실시간으로 파동이 느껴지는 그 시황 갖다가 올려드리니까 그런 거 참고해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번 페이지가 아주 중요한데요. 야간장 파동이에요. 이게 밤 10시 30분에 미장이 개장하는 그 시간대의 파동인데요. 파동 패턴을 보시면은 그전에는 요 양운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상방 패턴이 나왔죠. 그리고 채널 상단에서는 화산 신호를 갖다 갖고서 눌림 파동 갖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었어요. 아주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상방으로 추세가 진행되다가도 채널 상단이 저항이 성공되면은 하단 자리까지는 내려온다. 아무래도 이 지역까지는 양운이 껴 있으니까 채널 하단에서 이렇게 아주 강한 양봉이 확 떴어요. 자, 여기서 말씀드릴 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매매법은 이래요. 이 채널 상단에서 매도를 갖다 못 치시고요. 그리고 워낙 채널 상단에 갖다가 많이 부딪혔으니까 타점 잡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상단에서 매도를 못 치고 빠진다 싶으면 이 저점에서 매도를 치시는 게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매매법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이 저점에서 매도를 쳤다 하면은 이 큰 장대 양봉 갖다 우리가 만나가지고 큰 손절을 보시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큰 손절을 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파동은 어떻게 가느냐? 하방으로 이렇게 추세가 진행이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이 패턴이요, 야간장에 아주 흔하게 나오는 여러분들을 속이는 휩소 파동이에요. 이 장대 양봉을 저는 휩소봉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천천히 올라온 놈들은 추세를 막 갖고 있을 경우가 아주 높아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장대 양봉을 확 쳤다가 꺾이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 채널 상단 자리를 갖다가 보고 있다가 음봉을 확인하면서 매도를 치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고 있는 매매법이고요. 여러분들은 최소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이게 채널 상단에서 하방이 터진다 싶을 적에 함부로 저점 자리에서 매도 추격하시면 안 된다. 요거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한테 하방 추세가 확 터지는 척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확 틀었다 가죠. 여러분들이 매도를 치고 싶으면 철저하게 상단 지역에서 노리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보편적인 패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우리가 장대 양봉이 확 나오고 난 이후에 하방으로 추세가 꺾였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방 추세를 딱 급격하게 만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이 파동의 방향을 계속 하방으로만 인식하시게 돼요. 추세가 워낙 무섭게 터졌으니까요. 근데요, 보편적으로 파동은 그렇게 터지지가 않아요. 추세가 한번 확 터지고 난 이후에는 이렇게 채널 하단과 상단을 왕복하는 횡보 패턴이 나오는 경우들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채널 하단 자리를 갖다가 함부로 이게 붕괴된다고 생각하고 매도를 추격하면 절대 안 되겠고요. 철저하게 하방 추세여도 매도를 치시고 싶으면은 화산 신호 기다렸다가 채널 상단에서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추세가 터진 이후에 계속 추세가 터지는 경우는 아주 드물죠. 보편적으로 하루에 한두 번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추세가 급격하게 터지고 난 다음에는 이 채널 하단 지역에서 양봉이 뜬다, 바다 신호 뜨고 양봉이 뜬다 싶으면은 다시 횡보를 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도 포지션 들고 있으면은 여기서 반드시 익절 청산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이 입문자분들께서는 조금 어렵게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하세요. 추세가 한번 터지고 난 다음에는 일정 기간 동안은 횡보 치는 경우들이 많으니 우리가 매도를 치고 싶으시면 역시 채널 상단에서 매도를 치시고, 반대로 하단 지역에서 양봉이 뜬다 싶으면 반등이 나오는가 보다 생각하시고 매도 포지션에다 이익을 청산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점 지역에서 매도 추격하는 거는 절대 금지. 이런 기본적인 습관들만 입문자분들이 갖고 계시면은 해외 선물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노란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질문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해외 선물 전문가 마피아였습니다.